안녕하십니까, 김상입니다. 지금 여기 어디냐면 거의 코타키나발루에 거의 도착해가고 있습니다. 지금 거의 도착해서 불도 켜주고 있고요. 이렇게 이 시점에서 인터뷰 한번 진행해 볼게요. 안녕하세요, 강다미 씨.
안녕하십니까.
네, 많이 피곤하신 것 같은데 비행기에서 뭘 하면서 시간을 보내셨나요?
아, 저 핸드폰 하면서 시간을 보냈는데 시간이 빨리 가네요.
지금 한국 시간으로 약 12시가 다 되어 가는데 네, 도착하시면 어떤 걸 하실 계획이시죠?
네. 도착하면 이제 수영을 해야죠.
밤 12시에서 이제 수영을 하신다 이런 말씀이시죠? 네, 알겠습니다. 네, 그 다음에 대하수 씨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비행기 이제 거의 다 도착했는데 어떤 걸 하면서 시간을 보내셨나요?
네. 지원이 생각이요. <laughs> 아, 진짜 잘 땐 진짜 지원이 생각했어.
네.
팩트야.
잤단 소리죠, 쉽게 얘기하면.
그쵸.
네, 거의 지금 한국 시간으로 밤 12시 정도인데 이제 도착해서 어떤 것을 하실지.
그쵸. 지금 너무 배고파서 라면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요.
네. 아, 그렇죠. 한국에서 저희는 컵라면을 이렇게 미리 챙겨왔기 때문에 저희는 이렇게 둘만 챙겨왔어요.
라면.
이 준비성이 아주 철저하기 때문에.
준비성 철저한 남자들.
네, 마지막으로 조성준 씨 인터뷰할게요. 안녕하세요. 네, 지금 한국 시간으로 거의 다 왔는데 어떤 걸 하면서 시간을 보내셨나요?
아, 기도했고요.
기도하겠습니다.
화성이랑 노래 들었어요.
아, 아까 진짜 비행기 엄청 흔들렸는데 진짜 바이킹
네, 죽는 줄 알았어요.
죽는 줄 알았어요.
바이킹 타는 진짜 죽는 줄.
진짜. 생명 위협을 느꼈어요.
자, 말레이시아 도착해서 가장 먼저 할 것은 무엇인지. 저기요?
네?
도착해서 가장 하고 싶은 거.
네?
지금 도착해서 할 게 뭔가요? 이상입니다.